네, 그럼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서 계신 분들께서는 앉아서 편안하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결혼식의 진행을 맡은 신랑 신부님과는 특별한 인연으로 함께하된 현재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이강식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날 제가 여기 함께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힘든 시국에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 꽉 채워주신 소중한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입니다. 칠월의 첫 번째 토요일인데요. 칠월은 순 우리말로 견우직녀달이라고 합니다. 견우와 직녀가 만나 애틋한 사랑을 하는 사랑하기 최적의 달, 오늘 한 쌍의 선남선녀가 새로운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이 특별한 시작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허선군과 신부 남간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 화촉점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존경하는 두 분께서 두 손을 꼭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잠시 후 초의불을 밝히실 때 내빈분들께서도 신랑 신부를 응원해 주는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신랑 어머님 그리고 신부 어머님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초의불을 밝혀주십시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도 초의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어머님께서 초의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이제 단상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서로를 마주봐 주십시오. 양가를 대표한 첫인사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서로에게 인사.
이제는 내빈 쪽을 향해 서주시겠습니까? 오늘 참석해주신 소중한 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해주세요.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지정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머님들의 특별한 순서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속에 오늘 결혼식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제는 오늘의 두 주인공을 만나봐야 되겠죠. 먼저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멋진 신랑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만큼은 이 세상 최고의 남자, 신랑 입장! 오늘의 주인공 신랑에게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 신랑께서 정말 예의 바르고 멋진 모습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런 신랑이 손꼽아 기다리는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진짜 주인공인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뒤쪽을 주목해 주십시오. 아름다운 신부께서 아버님과 함께 문 뒤에서 입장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입장할 때 지금보다 훨씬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고 축하해 주십시오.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랑, 신부 입장. 여러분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신부께서 늘 든든한 우산 같은 역할을 해주신 아버님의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미소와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 환영해 주십시오. 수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 입장을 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아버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단상으로 향하는 오늘의 두 주인공에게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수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 두 사람의 입장을 마쳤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두 분의 표정을 보니까요, 상당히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지 말라고, 결혼 축하한다고 따뜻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런 소중한 분들 앞에서요, 여러분들은 혹시 부케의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부케는 중세시대 유럽에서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들판 위에 있는 꽃들을 모아 프로포즈용으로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신랑님의 요청으로 멋지게 부케 프로포즈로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그 순간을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님, 신부에게 부케를 전달해 주십시오. 그 마음을 신부께서 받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 첫 번째 순서인 맞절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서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인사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내빈 쪽을 향해 서주시겠습니까? 이번에는 의미 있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두 사람이 직접 작성한 서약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나는 당신에게 이런 신랑이 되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이런 신부가 되겠습니다라는 의미 있는 이야기를 다 같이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나의 손을 잡아줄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 당신이 눈 감는 날까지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주겠습니다. 나는 당신이 살아가는 삶의 이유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나의 아름다운 신부 남가은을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이제 한평생을 이렇게 손잡고 가야 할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우리가 함께함을 언제나 감사하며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나의 멋진 신랑 허선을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여러 하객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신부 남가은.
신랑 허선,
신랑 신부께서 많은 분들을 증인으로 서로에 대한 약속을 했습니다. 이 약속 평생 잊지 않고 행복하게 살라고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 약속을 한 두 사람, 이제는 부부가 됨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 성혼 선언문 낭독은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 사회자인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허선군과 신부 남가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 지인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성혼 선언문 낭독으로 이제 두 사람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잘 살라고, 행복하게 살라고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친애하는 가족분들, 친지분들, 지인분들의 축하 속에 두 사람이 진짜 부부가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인생의 선배이자 아마 신부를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부 아버님께서 소중한 덕담을 준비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방금 사회자로부터 소개받은 신부 아버지 남종승입니다. 어, 엊그제 비가 많이 오는 장마였다가 어, 우리 두 아이의 결혼식을 축복이라 하는 듯이 하늘이 쨍쨍합니다. 그런데 너무 쨍쨍해서 어, 날씨가 많이 무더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자리를 그 메꿔주셔서 어, 혼주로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 신랑 허선군과 남가은 양의 혼인을 축하하고 성원하기 위해 이곳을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에게 혼주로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선의를 부족함 많은 제 딸의 배필로 허락해 주신 사돈 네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 큰아들이 이곳에 저 함께하고 있습니다마는 선희를 둘째 아들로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잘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위 선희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딸 가은이의 영원한 동반자가 되어줘서 고맙다. 하객 여러분께 신랑 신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신랑 호선군은 삼 형제 중에 차남으로서 요즘 대세인 아이티 쪽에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유능한 훌륭한 젊은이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철부지인 제 딸 남가은 양은 어려서 배가 아프다고 해서 의원에 장염이라고 약처방을 받고 견디다가 성탄절에 맹장염으로 확인돼서 수술했던 참을성 있는 아이였으며, 대학 진학은 사회복지를 전공하겠다고 해서 부모로서 고생길이다라고 다른 선택을 권유했지만 더 어렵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며 보람된 일을 해오고 있는 이해심 많고 배려할 줄 아는 딸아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두 부부가 일가 친척과 하객 여러분들을 모시고 축복 속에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으려고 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부모로서 신랑 신부가 이 사회에 굳건한 뿌리 내림을 할 수 있도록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선희하고 가은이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은, 혹시 부부의 날이 너희들 며칠인 줄 아냐? 어, 신부가 아네요. 오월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날이고 또 두 사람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이십일일이 부부의 날이 되었다고 하는구나. 너희가 둘이 하나가 되려면 무엇보다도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고 인정해주는 마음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너희 둘의 노력에 의해서 천국을 누릴 수도 있을 것이다. 하늘은, 아, 천국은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행복한 가정이 바로 천국이란다. 사랑하는 딸 가은아, 사위 선희야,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두 사람이기에 그 누구보다도 서로를 신뢰하고 사랑하며 두 손 꼭 잡고 멋진 인생을 펼치기 바란다. 진심으로 결혼 축하하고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아버님께서 얼만큼 두 사람을 사랑하는지 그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신부 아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사실은 두 사람의 인연은 이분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두 사람을 소개해 주신 분의 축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두 사람의 오늘을 이어준 신부의 지인 안수빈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남가은 양의 십이 년지기 친구 안수빈이라고 합니다. <laughs> 부케 받는 건 부담스럽다고 했다가 더 부담스러운 축사를 맡게 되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많이 서툴고 떨리지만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가은아, 오늘 유독 예뻐 보이네. 이십 대 연애는 내가 더 잘했던 것 같은데 나보다 먼저 결혼한다는 사실에 어젯밤 눈물로 이불을 적셨어. 풋풋한 스무 살 학교에서 처음 만나 단지 사는 곳이 안산이라는 계기로 친해지게 되어 지금은 어떤 누구보다도 소중한 친구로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이 참 놀랍고도 신기해. 가은아, 너는 내가 지금까지 만나온 누구보다 배려심이 많고 생각이 깊은 친구야. 항상 주변 사람들의 가치를 알아봐주며 때로는 말없이 기다려주는 너라는 친구를 만났다는 게 나에겐 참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 항상 고마워. 한편으론 이런 너의 고운 마음이 도리어 본인에게 힘듦으로 다가오진 않을까 걱정도 했지만 좋은 사람들 곁에는 좋은 사람이 온다는 말처럼 너를 더욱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좋은 분을 만나 한껏 사랑받는 너의 모습을 보니 보기만 해도 흐뭇한 미소가 지어져. 같이 손잡고 첫 발을 내딛는 지금 이 순간부터 쓰여지게 될 두 사람의 아름다운 이야기의 애청자가 될게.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모든 이야기들이 항상 좋은 이야기만 쓰여있지 않듯 분명 울기도 웃기도 하며 많은 에피소드들이 지나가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 또한 두 사람의 아름다운 이야기의 한 부분으로 장식될 거라는 거야. 친구로서 너의 가장 빛나는 날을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고 앞으로도 항상 응원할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가은이를 사랑하는 수빈이가.
두 사람에게 소중한 인연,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인연인 안수빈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두 사람을 이어준 특별한 분의 축사가 있었다면요, 이번에는 이 예식을 더욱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할 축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신랑의 오랜 친구 한지훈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내 오래된 친구야,
예, 제가 먼저 흔들 거니까 네.
네가 나보다 먼저 결혼을 하다니 평생토록 너를 받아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놀랍구나. 우리가 친구로 지낸 시간이 십 년이 넘었고 그동안 알던 너의 모습과 많이 다른 오늘 신기하다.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너희 둘이 하나가 된 건 하늘이 허락해준 기적 같은 일이라고. 늘 지금처럼 손 놓지 말고 둘이 함께 걷는 길이 누구보다 행복할 거야. 서로 사랑하니까 좋은 사람이니까 행복해라 내 오랜 친구야. 힘이 지쳐갈 때도 네가 있어 고맙다고 따뜻한 위로의 말로 서로에게 말해주고 늘 지금처럼 손 놓지 말고 내가 아는 너희 둘은 누구보다 행복할 거야. 음, 서로 사랑하니까 좋은 사람이니까 잘 살아라 내 오랜 친구야. <laughs> 기도할게. <laughs> 아이고, 기도할게. 너희 둘의 모든 걸.
네, 멋진 노래 속에서 두 사람의 진한 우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지훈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소중한 분들의 축하 속에 오늘 결혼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진심 어린 축하와 박수와 따뜻한 미소가 신랑 신부에게 전달이 되다 보면 특히 부모님 생각이 참 많이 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신부를 배려 깊고 따뜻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잘 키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를 표현했습니다. 천천히 신랑 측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신랑을 멋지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신랑을 건강하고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두 분께서도 일어나셔서 사랑하는 아들, 딸 꼭 한번 안아주십시오. 아마 지금의 신랑 신부의 모습, 젊은 시절 헌신적인 사랑을 보내주신 양가 부모님이 계셨기에 가능할 수 있었겠죠. 다시 한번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건강하십시오. 또한 오늘 이 뜻깊은 자리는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꽉 채워주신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내빈분들이 계셨기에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보내주신 이 축하의 마음만큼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사이 이제 모든 식순을 마치고 행진의 순간만이 남았습니다. 각자 따로 걸어온 이 길을 이제는 함께 걸어나갈 텐데요. 잠시 후 행진할 때 모든 분들께서 행복의 마음으로 기립박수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면서 한 글귀를 봤는데요. 행복은 추구의 대상이 아니라 발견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에 늘 행복을 발견, 또 발견하는 아름다운 가정 이루시길 바라며 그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들의 기립박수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을 여러분들의 휴대전화로 아낌없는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멋진 미래를 향해 출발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하는 신랑 신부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회식 할게요. 좀 이따 할까요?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